살이 더 잘 빠지고 근손실을 최소화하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을. 안녕하세요, 충우TV입니다. 오늘은 살 잘빠지는 몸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살 잘빠지는 몸은 어떤 몸일까요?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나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효율적으로 다이어트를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 여러분들은 어떻게 식단을 하시나요? 첫 다이어트를 하거나 시합 준비를 하는 선수분들도 다이어트 전 먹는 음식이나 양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설정해서 먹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큰 동기부여를 얻거나 어떤 계기가 생겨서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되고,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평소와는 180도 다른 생활 패턴, 식사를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초반에는 체중이 잘 빠질 수도 있지만 다이어트를 하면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을 수도 있고, 갑자기 평소와는 많이 다른 생활 패턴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꾸준히 하지 못하고 멘탈이 금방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작심삼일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비효율적으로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는 고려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섭취 칼로리만 중요하게 생각하고 다이어트를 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탄단지의 비율, 그리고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이 많습니다. 하지만 섭취 칼로리만큼 소비 칼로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이 먹더라도 에너지를 많이 소비할 수 있으면 다이어트는 진행이 되고, 적게 먹더라도 에너지를 소비하지 못하면 체중이 늘 수도 있습니다. 식단에서 어느 정도의 양을 먹어야 될지 정하기 위해서는 우선 유지 칼로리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유지 칼로리는 섭취 칼로리와 소비 칼로리가 같은 경우인데, 유지 칼로리만큼 먹으면 몸무게에 큰 변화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 유지 칼로리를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최대한 근손실 없이 효율적으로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도 있고, 사람은 적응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입니다. 3000칼로리가 유지 칼로리인 분들은 2900칼로리, 2800칼로리를 먹어도 다이어트가 진행이 됩니다. 하지만 3000칼로리가 유지 칼로리인데 다이어트 시작과 동시에 본인의 유지 칼로리를 모르고 확 줄여서 2000칼로리만 먹게 된다면 무려 1000칼로리나 덜 먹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지속적으로 많은 감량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초반에는 감량이 더 잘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 몇 킬로만 감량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5kg, 10kg, 15kg 그 이상, 또는 바디 프로필이나 시합 준비하시는 분들은 큰 손해일 수 있습니다. 2900칼로리, 2800칼로리를 먹어도 살이 빠지는 몸인데 2000칼로리부터 먹기 시작하면 초반에는 잘 빠질 수 있지만 몸은 그 적은 2000칼로리에 금방 적응을 하게 되고, 에너지원이 적게 들어오는 만큼 에너지원을 덜 쓰려고 하면서 대사량과 소비 칼로리가 빠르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즉 몸은 2000칼로리만큼만 움직이려고 하고 신체 기능과 대사량이 떨어질 수가 있다는 건데, 그래서 정체기가 오고 다음에 식단의 변화를 줄 때는 2000칼로리보다 더 줄여서 먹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적게 먹고 몸무게를 많이 빼면 좋지 않나요? 라고 질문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몸무게만 줄이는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아니라 몸을 조각하고 근손실을 최소화하는 다이어트에서는 최대한 영양 보충을 잘 해주면서 근육보다는 체지방 위주로 감량하는 것이 중요하면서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바디 프로필을 찍거나 시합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체중이 적게 나가거나 인바디가 좋게 나온다고 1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봤을 때 몸이 더 좋아 보이는 게 더 좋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체지방과 근육을 같이 쭉 빼는 것이 아니라 근육을 최대한 남기면서 체지방 위주로 잘 감량을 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근손실의 원인을 과도한 유산소라고 생각하지만 근손실의 가장 큰 원인은 지속적인 마이너스 영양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유지 칼로리보다 적게 먹는 식단을 지속적으로 오래 진행한다면 근손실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시작부터 유지 칼로리를 모르고 굉장히 적게 섭취하는 것보다 유지 칼로리를 찾고 서서히 줄여나가는 것이 훨씬 효율적인 다이어트라고 생각합니다. 유지 칼로리보다 마이너스 100칼로리, 마이너스 300칼로리, 마이너스 500칼로리 얼마나 줄여서 먹을지는 다이어트 방식이나 감량 목표, 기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 구체적인 다이어트 기간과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대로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 오히려 먹는 양을 늘려서 대사량을 늘리는 작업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대사량을 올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운동 강도를 올리거나 체력과 유산소 양을 늘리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우TV 같은 경우에도 2022년도 다이어트를 하기 전 대사량을 올리는 작업을 2달 정도 진행을 했었는데, 예를 들어서 유지칼로리가 3000칼로리인데 300칼로리를 늘려서 3300칼로리를 먹으면 살이 찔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300칼로리를 늘린 만큼 운동 강도를 더 올리거나 유산소를 300칼로리만큼 더 타준다면 3300칼로리가 유지칼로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운동 기술이나 중량, 체력을 올리는 것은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에너지를 평소보다 더 소비해야 하는 생활 패턴은 몸도 적응을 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어려운 만큼 체력, 운동 강도를 올려서 대사량을 올리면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더 많은 칼로리를 섭취하면서도 다이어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효율적이고 유리하게 다이어트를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본격적으로 체지방을 깎는 작업이 3개월이라고 한다면 다이어트를 하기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전부터는 식단을 충분하게 깔끔하게 먹으면서 대사량을 올리는 작업을 가지거나, 시간이 부족하다면 2주에서 한 달 정도 유지칼로리를 섭취하면서 식단에 대한 적응을 해주고 다이어트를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결론적으로는 체력과 운동 강도를 올리고 깔끔한 음식들을 충분하게 섭취를 해주면서 대사량을 올린 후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살이 더 잘 빠지고 근손실을 최소화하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충분하게 먹어주면서도 살이 빠지는 몸, 이러한 몸이 살이 잘 빠지는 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이어트 방식은 굉장히 다양하고 잘 맞는 방법도 개개인마다 다릅니다. 다양한 경험과 실험을 통해서 본인에게 맞는 다이어트 방식을 찾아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소식이 있는데, 제가 영상으로 다이어트, 영양학, 식단, 바디프로필 등 다양한 방법과 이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더 디테일한 내용과 경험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또 질의응답 시간도 충분히 가지기가 어려운데, 그런데 이번에 좋은 기회로 충우TV가 오프라인에서 세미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NTFA라는 단체에서 진행하는 세미나고 2월 11일 날 진행을 합니다. 충우TV는 체지방 5% 만드는 식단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커뮤니티나 충우TV 인스타로 들어오셔서 세미나 신청 방법을 확인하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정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효율적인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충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